<clears throat> 뭐 엠버서더 지금 싸서 나쁘지도 않은 것 같아. 비긴이 뭐라 그랬는데. 팀평 하는 방법은 방송국에 올려놨으니까 방송국의 형식에 맞게 팀평 신청해주세요. 자, 팀평 하는 방법은 방송국에 올려놨고요. 자, 지금 1억 있죠? <clears throat> 자, 1억 자유강화 들어가겠습니다. 자, 5카 이내. 자, 5카 이내에 2억짜리 있으면 추천해줘. 예를 들어 4카 2억 좋고 5카 2억 있으면 빨리 얘기해줘. 5카 2억. 4카 2억도 괜찮아. 스네이더 말고 싼 거 누구 있을까? 윤정환. 아, 윤정환은 3이 붙으면 4억. 아, 조금 부족하다. 아, 9천? 안 되네. 호날두? 호날두로 가볼게요. 호날두 3242. 자, 호날두 3242 한번 갈게요. 역대까지 3242가 성공한 적이 없거든요. 자, 호날두 갈게요. <clears throat> 아, 자유강화니까 내 맘대로. 자, 옛날에 여러분의 의견도 좀 물어봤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관계로. 자, 3242. 자, 저를 믿고 가봅시다. 자, 재물 두 개만 갈게요. 하나만 가자. 재물 하나. 어차피 붙을 놈은 붙고 터질 놈은 터지고. 3243 돈 되면 그렇게 할게요. 당연히 돈 되면 3243 가야지. 자, 저 이거 하나만 터뜨리자. <clears throat> 자, 제가 붙여서 제일 비싼 건 뭐 그걸 물어보고 그래요. 아, 신뢰되는 질문 아니야, 그런 거는? 제가 붙여서 제일 비싼 건 얼마짜리 물어보시는데, 레전드 스샷에 보면 다 있지. 자, 빠르게 넘어갈게요. 에시안 금카. 자, 존 테리 5카. 자, 페드로 금카. 루니 5카. 노이어 금카. 이거 아니고, 죄송합니다. 램파드 5카. 자, 람 5카. 자, 졸라 대박. 졸라 대박이죠. 졸라 대박. 자, 그 다음에, 셰브첸코 4카. 이거 두 번 붙였어. 20억짜리. 자, 5카. 이것도 두 번 붙였어요. 이거 레전드 영상에 있고. 크레스포 3카. 52억. 이거 지금 했으면 더 비쌌을 건데, 그쵸? 아, 이런 거 묻지 마. 꼭 짠 거 같잖아. 그러니까 시청자 자랑하려고 꼭 일부러 짠 거 같잖아. 그쵸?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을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아, 재물이 붙었네. <clears throat> 아, 고마워 물어봐줘서. 판다님 thank you. 덕분에 자랑 한번 했다. <laughs> 고마워요. <clears throat> 자, 재물 터졌고요. 자, 메인 들어갑니다.
<laughs> 호날두. 자, 만약 터지면 3일, 4일 갈게요. 자, 갑니다. Are you ready? 3, 2, 1, 0. 자, 붙어라. 붙, 붙, 붙. 헐. 자, 복구, 복구. 자, 복구. 자, 제발 복구. 자, 복구, 복구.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까지, 작전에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작전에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아니, 작전에 있는 거야. 자, 형이 이럴 줄 알고, 강화 포인트까지 계산해 놨어. 자, 강화 포인트까지 계산해 놨고요. 자, 지금 2카 있잖아. 자, 3카 사고, 1900? 아, 2카. 그러면, 3242. 아, 좋아. 됐어. 3242 갑시다. <clears throat> 댓글 감사해요. 자, 포인트, 이거 누구 아는 사람 있어? 이거 만약에 3이 붙이면, 3이 붙이면 포인트 어떻게 돼요? 3이 붙이면 포인트, 그때도 30만 포인트인가요? 4, 2 붙일 때도 30만 포인트 아니면, 확실해? 4, 2 붙일 때도 30만이야? 5카 갈 때. 5카 갈 때 포인트 더 있어야 돼요? 아니면, 네, 헷갈리니까, 1, 1, 30만, 2 더 있어야 된다. 자, 포인트 좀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아, 2번이야? 아, 그래? 그러면 여기서 쓸게요. 여기서 쓸게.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강화 포인트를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간영우님 1이라 그러고. 일단 틀리기만 해봐, 하여튼. 자, 1이야? 아, 1이 또, 뭐야, 이거. 네이버가 진리야. 그래, 네이버한테 SOS 한번 칠게요. 아, 진짜. 자, 여기서 시간 날 때 일단 열이형 한번 검색해줘. 자, 열이형 치면 메뉴에 강화의 신 열이형 있으니까 자, 한 번씩 들어가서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좀만 있으면 1000명이야. 나 1000명 한번 채워보자. 자, 광고 한번 하고, 자, 강화 포인트 확인해 봅시다. 아씨, 깨알홍보, 깨알홍보. <laughs> 자, 강화 포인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30만. 1억부터 5억까지, 5억. 5억까지, 5억까지. 자, 5억이니까, 오케이. 강화 포인트 그대로네. 자, 여기서 만약 터지더라도, 여기서 승부 보겠습니다. 승부. 자, 승부 볼게요. 자, 이게 성공해야, 자, 2카 갈 수 있기 때문에 승부 보겠습니다. 나도 1번인 것 같아서 확인한 거야. 자, 호날두, 위치로, 3, 2, 1, 0! 으아! 작전 성공! 작전 성공. 자, 완벽한 시나리오죠. 좋았어. 자, <clears throat> 나 시나리오 지었고. 자, 완벽한 시나리오야. 야, 이거 진짜 필 왔다, 필 왔어. 나 이거 바로 갈게요. 나 흐름 올 때 가야 돼. 자, 바람 타고 갑시다. <clears throat> 네, 공주님. 자, 늦게 오신 분은 빨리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자, 이럴 때 추천해줘. 자, 이럴 때 추천해줘야 형이 힘이 나죠. 그쵸? 자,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자, 30만 포인트. 자, 어차피 붙을 놈은 붙고 터질 놈은 터져. 재물 필요 없어. 어차피 포인트 쓰니까 제발. 자, 갑니다. Are you ready? 5, 4, 3, 2. 히포님 어서오세요. 1, 0. 자, 붙어라. 붙, 붙, 붙. 자! 와. 나 붙을 줄 알았어. 나는 솔직히 붙을 줄 알았어. 붙을 줄 알았지? 아, 솔직히 다 붙을 줄 알았죠? 와. 자, PSG님 어서오시고. 와, 진짜 붙을 줄 알았다. 아, 복구도 안 되네. 아, 진짜 완전 드라마인데. 아, 드라마가 안 됐네. 와.
주인분 겁나 재밌었어요. 자, 이번 붙이지 못한 건 좀 죄송한데 재미는 지렸어. 완벽한 시나리오였는데 마무리가 안 되네. 이제 영화 같았어, 영화. 자, 일단 여기까지. 아, 진짜 아쉽다.